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험지식 저장소의 최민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교통사고 늑골골절 피해자분은 어떻게 합의를 해야 하는가, 합의금은 얼마가 적정한가, 이 질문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요 근래에 저한테 늑골골절 피해를 입었다고, 아, 늑골골절 진단을 받았다고 상담을 요청해 주신 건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 늑골골절 같은 경우는 어, 상담이 굉장히 까다로운 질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에 검색을 해 보셔도 뭐 그렇게 영상이 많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굉장히 애매한 이제 부상입니다. 상담해 드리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이 늑골골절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진단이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늑골골절은 단순 늑골골절을 말씀 이제 드리는 거예요. 보통 금이 갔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많은 분들이 골절이라고 하면 이렇게 뭐 뼈가 딱 부러졌는데 뭐 뼈가 이렇게 전이가 된 이런 경우, 그러니까 원래 제자리 위치에 있지 않고 뼈가 이제 이동한 것을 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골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부러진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경우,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금만 간 경우도 골절이라고 합니다. 이게 골절이에요. 네, 보통 금 갔다라고 하면은 어? 금만 간 거 아니에요? 골절은 아니지 않아요? 뭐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금 간 것은 골절이라는 얘기와 같은 이제 얘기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늑골골절을 입으신 경우는 보통 진단이 사 주, 오 주, 제가 봤을 땐 오 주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늑골골절이 왜 상담 드리기가 쉽지 않으냐? 이거는 늑골골절은 정말 아프거든요. 심하게. 어, 저도 제가 늑골골절을 당해본 적은 없는데 늑골골절을 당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종합해서 들어보자면 보통 숨쉬기도 어렵다. 그리고 편하게 누워, 눕지도 못한다. 누워도 아프니까 좀 비스듬하게 이렇게 앉아 계셔야 좀 살만하대요. 그러면 그 통증이 언제까지 가느냐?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그래도 조금 살만하다. 이렇게 많이 표현들을 하시고요. 완전히 통증이 사라지시는 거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제 경험칙상 한 이 개월 정도는 지나야 통증이 좀 사라졌다. 이렇게 표현을 좀 많이 하세요. 이러다 보니 늑골골절 피해자분들 같은 경우는 조기 합의가 아예 안 돼요. 전혀. 정말로 아프기 때문에.
제가 담당자였을 때 조기 합의를 했던 경우가 하나 있는데, 이 경우는 어떤 사례냐면 이 피해자분도 늑골골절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자기가 한 돈이 급해서 그러니까 한 삼백만 원 정도 주면은 합의를 할 테니까 좀 오늘 좀 주면 안 되겠냐고 막 이렇게 애걸복걸 하시더라고요. 제가 되려 물어봤어요. 선생님, 합의하시면 그냥 끝나는 건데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그랬더니 정말 괜찮으니까 돈만 달라고, 자기 정말 돈이 너무 급하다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렇게 채권자에게 쫓기는 듯한 그런 이제 뉘앙스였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사고 나고 일주일도 안 돼서 삼백만 원을 자기가 달라고 해서 받아가고 합의를 했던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 제외하고는 늑골골절은 정말 아프기 때문에 조기합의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피해자분들이 보통 당연히, 당연히 치료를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늑골골절 같은 경우는 뭐 병원에 오 주 동안 입원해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입원해 있다가 약간 호전이 되면 퇴원을 하시죠. 여러 가지 사유로. 그러면 그때부터 이렇게 통원 치료를 선택을 하시게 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이 개월 정도는 지나야, 그래야 본인이 통증이 거의 완벽하게 사라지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는 담당자가 합의 제안을 해봐야 소용이 거의 없어요. 없기 때문에 늑골골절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담당자분이 연락이 거의 없을 겁니다. 아니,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전화가 와봐야 그냥 합의, 아, 합의문, 합의 전화가 아니라 안부를 묻는 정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담당자한테는 안부 전화도 합의를 위한 하나의 빌드업 정도, 그러니까 피해자에게 친근감을 주고 어, 내가 당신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라는 정도의 느낌은 줄 수 있지만, 당장 합의가 안 될 것 같은 사람들은 굳이 전화를 자주는 하지 않거든요. 예, 저는 되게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약간 그런 편이라 어쨌든 담당자가 전화가 아예 안 오는 경우가 좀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입원도 했고 통원도 했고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서 본인이 아무 후유증도 없고 완치가 됐다고 느껴졌어요. 그때쯤에 담당자한테 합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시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또 이게 있어요. 보통 진단이 이 주면은 좀 다르긴 하지만 주변에서 들어보니까 한 백에서 이백 정도는 받더라. 그러면 나는 진단이 오 주니까 주당 백만 원 계산해도 오백만 원은 받을 수 있겠지. 이렇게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이 주 진단이 뭐 백에서 이백 나가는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조기 합의를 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고 사이즈가 너무 경미하지 않을 때 담당자들이 합의를 조건으로, 그러니까 그만 치료 받으시라는 조건으로 향후 치료비를 산정을 해서 이백을 주는 것이지, 사실 진단 이 주 받으신 분이 뭐 입원 치료가 됐든 통원 치료가 됐든 치료받은 지 며칠 안 됐을 때 이백이란 금액이 원래 산정이 안 돼요. 원래. 하지만 사고 사이즈가 조금 있다, 피해자분이 치료를 계속 받을 것 같다 싶으면 향후 치료비 위주로 한 그 정도는 맞춰주는 거예요. 그런데 늑골골절 피해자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이 몸이 워낙 아프시니까 조기 합의를 할 수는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초진 진단기간은 경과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오 주가 지났지만 여전히 아프기 때문에 뭐 통원치료도 열심히 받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몸이 거의 다 나았다고 느껴질 때쯤 합의를 봐야 되겠다 라고 마음먹은 그 시점은 향후 치료비 산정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치료 일수, 그 다음에 뭐 며칠 입원했는지, 뭐 그로 인한 경제적 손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합의금을 지급을 하는 거지, 그냥 이 주짜리 이 주 진단도 일, 이백 받으니까 나는 오 주니까 오백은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현실이 녹록하지가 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늑골골절 같은 경우는 고생은 심하게 하는데 나중에 가보면 합의금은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현저하게 낮은 이런 상태가 이제 되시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주 진단 같은 경우는 본인이 처음에 아파서 병원을 가셨더라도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는 경우도 좀 많아요. 그리고 사실 처음부터 별로 아프지 않지만 어, 교통사고 당했으니까 합의금을 좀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솔직히. 물론 그렇게 난 안 아픕니다라고 고해성사하는 경우는 없, 없죠. 없지만 우리도 다 솔직히 알잖아요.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늑골골절은 정말 리얼 아프단 말이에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그런데 후유장애가 남느냐? 그렇지도 않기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좀 길게 하고 합의금은 일반 염좌보다는 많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오 주니까 오백만 원 받을 수 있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 주니까 오백을 받아야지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늑골이 부러졌는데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그 아픔을 참고 앞으로 일어날지 모르는 후유증까지도 다 감안을 하고 담당자한테 합의금 오백만 원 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담당자가 조금 흔들리긴 할 거예요. 그런 경우 아니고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후유장애가 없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그 시점은 개개별로 따라서 이분이 치료받는 동안 얼마나 많은 경제적 손해가 있었는지, 또 통원치료는 몇 번을 갔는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따져서 합의금을 주는 것이지, 진단 이 주처럼 대충 주당 백만 원 드릴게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내용 때문에 늑골골절 같은 경우는 상담 드리기도 조금 힘들고 영상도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상담을 주시는 분은 시원한 답을 기대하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의 결론은 늑골골절은 치료를 정말 열심히 받으시고 그 통증이 많이 나아졌다고 느껴질 때쯤, 그때쯤 담당자에게 본인이 손해본 부분이 있다면 손해보신 부분에 대해서 입증할 만한 어떤 자료를 찾아서 제출을 하시고 담당자에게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합의를 보시는 게 맞지, 나중에 진단 오 주니까 오백만 원 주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점 제가 재차 강조 드리면서요. 늑골골절 합의금에 대한 영상은 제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